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8월이 되면서 덥기만 하고 공모주는 여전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상장했던 CG트로닉스는 초반에 공모가 위로 올라가긴 했지만 계속해서 공모가 밑에서 움직이는 추세이고요. 지난달까지는 반도체 섹터가 잘 가고 있었는데 이번 주부터 반도체가 꺾이는 추세입니다. 꼭 상장을 하고 나니까 이런 모습이어서 아쉽기도 하고요. 내일 상장하는 MI큐브 솔루션은 어떨지 궁금하면서도 계속해서 공모주가 안 좋다 보니까 큰 기대는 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래도 MI큐브 솔루션은 조건이 좀 더 좋아서 어쩌면 단타 대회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신청 내역부터 보겠습니다. 30% 수준으로 신청을 했었고요. 결국 배정을 받으면서는 65%대로 2배 이상 올랐습니다. 가장 많이 확약한 곳은 운용사예요. 배정을 가장 많이 받았기 때문이고요. 기간도 6개월과 3개월 확약이 가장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좋다고 판단한 듯 보였고요. 매번 상장하는 공모주마다 이번엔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MI큐브 솔루션이 조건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안 좋으면서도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기간의 수혜측은 1900대 1 수준이었고요. 올해 들어서 가장 좋았습니다. 공모가는 12,000원으로 확정이 되었는데 밴드를 초과한 것이었고요. 가격 제한폭은 7,200원부터 48,000원까지 가능합니다. 시총이 워낙 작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는 580억 원밖에 되지가 않고요. 청약자도 34만 명이나 몰렸습니다. 공모주의 분위기가 꺾이는 추세에서도 많이 청약한 듯 보였고요. 균등 배정 주식수는 0.44주가 되면서 2명 중 1명이 받게 되었습니다. 주식파너는 이번에 배정을 못 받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배정을 못 받았으니까 잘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고 있습니다. 비례 한 주 증거금은 2,000주를 청약하신 분들이 한 주를 받았습니다. 예상 유통 물량이 매우 좋습니다. 기존에도 22%대여서 양호했는데요. 이번에 확약이 많아지면서 11%대로 절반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130억 원에서 68억 원으로 100억 원이 되지 않은 유통 물량이기 때문에 내일 좋은 그림을 그릴 확률이 높고 아니면 단타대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공모 규모는 108억 원이었고요. 총 청약 증거금은 3조 원 넘게 몰렸습니다. 시총도 작고 공모 규모도 108억 원으로 작은데 공모 규모보다도 못한 유통 물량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도 내일은 좋지 않을까 더더욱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장이 끝나봐야지 알겠지만 CG트로닉스는 수익을 못 주는 공모주가 된 듯 보입니다. 잠시 후 장이 마감되면 CG트로닉스 청약 결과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주식파너는 배정받지 못했지만 MI큐브 솔루션 배정받으신 분들 좋은 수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 파너였습니다.